흐구구구다. 전쟁 중인 나라라면서 엄청나게 평화롭고 컬러풀한 첫인상을 보여준 나타. 어둑어둑하니 굉장히 암울한 분위기에서 피비린내 나는 나타를 기대한 유저들은 이게 뭔가 싶었겠지. DJ네 브레이크 댄스 조지고 아예 워터파크 온천욕까지 즐기고 있으니 말이지. 그러나 확실히 나타는 전쟁 중이었고 처참하기까지 했다. 5.1 마신 임무 제3막이 시작되면서 심연이 본격적으로 쳐들어오자 정말로 수많은 나타 사람들이 죽어나갔고 실제로 우리 필드에서도 상당수의 NPC들이 사라지게 됐지. 사막이 종료되고 난 후 해당 위치에 추모 공간이 마련되어 있음을 확인했을 것이다. 모두가 함께 써내린 기록. 죽은 자들의 이름이 빼곡히 적혀있고 여기에 익숙한 이름도 많이 있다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와이타, 비차마, 바츠, 틸리와, 추이추, 훈자 총 6명의 사망자를 확인할 수 있다. 임무 한정으로 등장한 추이추, 와이타를 제외하면 모두 필드 NPC로 배치되어 있던 게임 속 주민들이었으며 사막 이후로는 더 이상 찾아볼 수 없게 되었다. 회의소 앞에서 잡담을 나누는 NPC 코아와 코요파. 전쟁 전에는 시덥잖은 얘기만 나누고 있었는데 사막 이후에는 이렇게 사망자로 추정되는 NPC들의 이름을 말해준다. 이들도 모두 실제로 필드에 배치되어 있던 주민들이었지 그저 NPC 딸이일 뿐이라며 말도 안 걸고 지나간 친구들도 많을 것이고 상호작용이 가능한 NPC가 보일 때마다 모두 말을 걸고 지나간 친구들도 있을 것이다. 오늘은 전쟁 이후 필드에서 모습을 감춘 NPC들을 찾아 다시 한번 그 NPC들의 생전 모습을 기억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자. 실론인의 공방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 공간 산용 둥지에서 둠칫둠칫 리듬을 타는 한 청년이 있다. 그의 이름은 바츠. 용둥지라는 공간에서 상당히 눈에 띄는 움직임을 하고 있어 어느 정도 기억에 남아있는 NPC 중 하나였다. 바츠는 기본 대기 모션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음악을 좋아하는 청년이었다. 언젠가 본인의 콘서트를 연다면 여행자를 초대하겠다는 말도 남긴 바 있으며 실론인과도 왕래가 있던 NPC였다. 음악에 대한 열정이 남달라 보이는 바츠의 직업은 산용 보육사. 그는 전쟁 후 모습을 감췄다. 메아리아이 산용둥지에서 더 이상 바츠의 춤추는 모습을 볼 수 없게 된 것이다. 마코아우이틀 공관의 주인 아폭스 팔론에 의하면 광갱에 갇힌 용을 구하기 위해 익숙지도 않은 검을 들고 나섰다가 심연에 당한 것으로 추정된다. 바츠가 보여준 보육사로서의 책임감과 그 유대, 음악을 좋아했으며 언젠가는 자신만의 콘서트를 열고 싶어했던 이 청년을 기억해주자. 실론인의 공방으로 올라가는 계단 중간에 나무살이 소속 NPC가 하나 눈에 띈다. 그녀의 이름은 보아. 보아는 메아리아이에서 근무하는 전달꾼이었다. 여행자에게 본인의 직업과 하는 일을 친절하게 소개해줬던 보아는 전쟁 후 더 이상 찾아볼 수 없게 되었다. 그녀의 생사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찾을 수 없기에 실종이 더 맞는 표현이겠지만 이번 전쟁에서 특히 나무살이 소속 주민들의 희생이 큰 것을 보면 낙관적으로 생각하기에는 무리가 있을지도 모른다. 편지나 소포를 배달하는 일을 전적으로 담당하는 나무살이 주민들은 전쟁이 터지자 심연으로 득실거리는 전장 각지를 돌아다니며 전황을 알리는 임무를 맡아 움직였다.
이는 너무나도 위험한 임무였으며 이로 인해 많은 전달꾼이 희생된 것으로 전해진다. 뿐만 아니라 거점 방어에도 힘써야 했기 때문에 어려움이 많았을 것이다. 나무살이 마을로 들어가는 초입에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NPC가 하나 보인다. 그의 이름은 신치. 여행자에게 필요한 게 있으면 말해보라고 했지만 사람 찾기를 원하는 여행자에게 자신은 사냥꾼이니 사람 찾기는 모험가 길드에 의뢰하라는 말을 남긴 바 있다. 심연과의 전쟁 이후 파차는 아직까지도 신치의 소식을 듣지 못했다고 전하며 우리도 더 이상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신치의 모습을 찾아볼 수 없게 되었다. 그저 사냥꾼 신치와 잠깐 대화했던 기억만이 남아있을 뿐이다. 신치가 돌아다니던 길목, 이 밑에 가장 첫 번째로 보이는 청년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훈자. 훈자는 익스트림 스포츠를 즐기는 모험가 청년이었다. 그는 그의 사랑스러운 용동료 카타리와 함께 익스트림을 즐기곤 했는데 오히려 카타리가 지쳐 도망갈 정도로 활동적인 청년이었던 것으로 보인다. 전쟁 이후 훈자가 서 있어야 할 자리엔 고요함만이 남아있게 되었다. 훈자의 용동료 카타리는 훈자가 용맹하게 적을 향해 돌진하는 모습을 기억하고 있다. 그리고 더 이상 그의 잔소리를 들을 수 없다는 사실도 잘 알고 있다. 나무살이 NPC들 중 가장 독보적인 활약을 보여줬던 비차마. 메인 스토리 진행 중 자연스럽게 그의 이야기를 알 수 있었다. 유능한 정찰원이었던 비차마는 친구 모르코와 함께 불이 돌아온 밤에 순례에서 승리한 뒤 밤순찰자 전쟁에 참여할 예정이었으나 예상치 못한 부상을 입어 참여하지 못하게 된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해당 회차 밤순찰자 전쟁에서는 아무도 살아 돌아오지 못했고 비차마는 그 뒤로 정신적인 고통에 시달리게 된다.
5년 전에 이미 죽었어야 할 몸이야.
이후의 인연으로 모르코의 안내를 받기도 하면서 마지막에 그에게 소식을 전해주기도 했는데,
비차마의 친구야. 이 나라에 완전히 녹아들었었는데 갑자기 신비한 힘이 느껴지더군. 드디어 편히 잘 수 있겠어. 모르코, 내 친구, 조금만 더 기다려줘. 언젠가 널 만나러 갈게.
비차마는 아마 나무살이에서 가장 목숨을 아끼지 않고 움직였을 것이다. 그것으로 결국 본인의 바람대로 밤의 신의 나라에서 모르코와 재회할 수 있었을 테지. 성화 경기장에서 숲용들을 보살피고 있던 나무살이의 빌카. 용과 친해지기 위한 방법으로 빗질을 해주는 것이 효과적이라는 말을 전해주기도 한 그녀는 전쟁 이후 더 이상 찾아볼 수 없게 되었다. 회의소 옆 성화경기장 출입구 안쪽 바닥에 앉아있는 나무살이 청년 에크웬수. 그는 경기장에서 좋은 자리를 먼저 잡아주는 일을 하고 있었다. 전쟁 이후 사라진 에크웬수. 나타 주민들은 더 이상 에크웬수의 서비스를 이용하지 못할 것이다. 나무살이 부족 전사인 워이타와 이치아쿠는 전쟁 중 나무살이 부족 거점을 지키다가 여행자의 도움을 받게 된다.
너희가 제때 와줘서 다행이야. 근데 이 많은 부상자들을 어쩌면 좋지?
여행자 덕분에 부상자 호송 기회가 생기게 되자 아치아쿠는 호송을 위해 나서고 워이타는 거점을 지키게 되지만 여행자가
부상자를 호송할 일손이 있을 테지. 지원군을 더 불러올게.
너희가 떠난 후 전사들이 주민들을 잇따라 피난시켰어.
다시 돌아왔을 땐 이미 아치아쿠를 제외한 모든 사람들이 심연에게 당한 상태였다.
하지만 여길 지키려고 남은 사람들은 전부 죽었지.
남아있던 전사 중 하나인 와이타도 이때 목숨을 잃게 된 것이다.
나만 빼고.
하지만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와이타뿐만이 아니라 아치아쿠마저 사망할 수도 있는데 기구를 타고 나무살이 거점에 지원 가지 않았을 경우에는 초입부터 바로 이렇게 아치아쿠의 시신을 확인할 수 있으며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에서 와이타의 시신까지 찾을 수 있다.
전우의 희생은 가슴 아프지만 그렇기에 난 더더욱 살아가야 해.
비록 필드에서 마주칠 수 있는 NPC들은 아니었지만 대화를 나누는 등 조금 전까지 적극 상호작용했던 NPC들이었다 보니 플레이어 입장에서도 굉장히 씁쓸함을 크게 느낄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착한 먹거리 노점 테이블, 느긋하게 보이는 한 샘물무리 청년과 그와 반대되는 모습인 한 나무살이 청년이 보인다. 그들의 이름은 과메와 푸름. 여기서 천천히 먹는 과메와 빠르게 먹는 푸름이 나누는 대화를 엿들을 수 있었다. 심연과의 전쟁 후 우리는 더 이상 그 둘의 모습을 볼 수 없게 되었다. 할머니 뭐하세요? 노점 테이블 반대편에 마련된 융둥지에서 샘물무리 소속의 한 여성이 눈에 띈다. 말을 걸면 대뜸 모우에게 새 친구가 생겨서 기쁘다는 말을 전하는데 모우는 평소 NPC에 관심이 없던 친구들도 샘물무리 마을에서 멜류진과 함께 있는 모습을 보고 관심을 가졌을 법한 아기용 NPC다. 이 녀석이 바로 인나의 용동료였던 것이다. 인나는 자신의 용 동료가 새로 사귄 친구와 함께 놀며 좀 더 밝은 성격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기대를 가지고 있었다. 인나는 또한 유능한 용연구원으로 용언어 구사자로 불릴 만큼 그들을 잘 이해할 수 있는 훌륭한 인재였다. 본인은 그저 움직임을 잘 관찰했을 뿐이라며 겸손한 태도를 보여줬고 여행자에게도 최선을 다해 도움을 주겠다며 무슨 일 있으면 찾아오라 말했지만 심연과의 전쟁 중 그녀는 사망하고 만다. 가여운 모우는 아무것도 모른 채 멜리진 친구와 어울리고 있을 뿐이다. 샘물무리 마을의 아호 H를 통해 우리는 샘물무리에서 화산 상황을 감시하는 임무를 맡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다. 그와 잠깐 대화할 당시에는 화산 점검을 위한 내열성 장비를 새 것으로 교체할지 고민하는 모습이었지. 그러나 전쟁 후 그는 필드에서 사라졌다. 그에 대한 생사를 알 수 있는 단서도 남아있지 않다. 성화경기장 입구의 야그배우도 이와 비슷한 케이스다. 꽃깃회의 야그배우는 경기장 입구 워프 바로 인근에서 조용하게 파수꾼 역할을 하던 자였다. 또한 그냥 완전히 장식으로 서있는 NPC도 아니었지. 이렇게 맡은 바 역할을 진지하게 다하던 야그배우는 심연과의 전쟁 후 모습을 감췄다. 꽃깃회로 돌아간 건지 죽었는지 확실하게 밝혀진 것은 없지만 나중에 꽃깃회 맵이 열리고 나서도 보이지 않는다면 죽었다고 봐야겠지.
난 나고 언니는 언니지.
꽃깃회의 주이추는 메인 임무에서 특히나 많은 분량을 할당받은 NPC로 플레이어블 캐릭터인 차스카의 동생으로 등장하여 티격태격하면서도 죽이 잘 맞는 자매의 모습을 보여주곤 했다.
후방을 책임지는 의사로서 자기 아니는 안중에도 없이 언제 폭주할지 모르는 언니를 그냥 둘 순 없어. 그래, 알겠어. 신호 보이지?
그렇게 그냥 동생 포지션으로 한 번씩 등장하는 정도에서 끝나려나 했지만 결국 심연에 의해 목숨을 잃고 말았다.
나 잡아줘.
추이추의 죽음은 전혀 예상치 못한 것이었다. 지금까지의 할당이 모두 차스카의 각성의 계기를 만드는 빌드업 과정이었다니 상당한 충격이었지. 이 충격은 나타에서 일어나고 있는 전쟁의 참혹함을 플레이어들에게 다시 한번 일깨워줬고 환원시 발동 후 반격에 성공하는 모습까지의 과정에서 좀 더 크게 몰입할 수 있게 되는 전환점이 되었다.
비옥한 터전의 은진가는 돈도 안 받고 운동뉴비 바투타를 지도해주던 진성 헬창 트레이너였다. 전쟁 이후 혼자 있는 바투타에게 말을 걸어보면 은진가에게 지도받은 대로 열심히 운동을 계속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한다. 그러나 은진가는 전쟁 중 사망하고 말았지. 은진가가 생전에 정해준 목표를 달성하고 나면 그 뒤로 바투타는 혼자서 나아가야 할 것이다. 해장간 옆 무기를 뚫어져라 보고 있는 한 여성. 비옥한 터전의 틸리와는 여행자에게 무기의 축복을 부여한다는 개념을 설명해준 바 있다. 여행자도 틸리와를 축복해주었지만 끝내 틸리아는 돌아오지 못했다. 나타, 그래, 확실히 첫 인상과는 다르게 마냥 밝지만은 않았다. 확실히 전쟁 중인 나라다웠고 지금까지의 원신과는 다른 모습으로 그 처참함을 표현했다. 임무에서뿐만이 아니라 필드에 배치된 NPC도 죽고 사라지다니 이것이 전쟁의 흔적으로 남아 더 가슴 아프게 한다. 크흠, 사실 다른 게임에서는 NPC들을 직접 도륙내고 다니기도 했었는데 원신이 그런 감성과는 완전히 다른 영역에 있는 게임이어서 그런가 내 필드에 평화롭게 배치되어 있던 NPC들이 죽고 사라지니 기분이 영 별로네. 아, 참고로 메아리아이의 아케오는 마신 임무 이후 자리에서 사라졌으나 11 퀘스트에서 등장하고 있어 사망했다고 판단하기 힘들어 보인다. 설정상 사망한 게 맞으나 1회를 고려하지 못한 것일 수도 있긴 하지. 이제 남은 최후의 결전까지 누구도 사라지지 않기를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흐바바 바바바.